원기둥의 겉넓이와 부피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. 자, 원기둥의 겉넓이, 우리 겉넓이 하면 뭘 생각해야 된다고요? 저 전개도 생각해야 되겠죠. 전개도 생각해서 쫙 하고 펼쳐봤더니 어때요? 옆넓이 하나랑 밑넓이 두 개가 나오는 걸 확인할 수 있어요. 자, 그러면 밑넓이는 반지름이 R인 원의 넓이를 찾아주면 되죠. 그래서 밑넓이가 두 개 있는데 하나가 반지름이 R인 원넓이니까 파이 알 제곱, 그런데 곱하기 이 해줄 거예요. 그 다음에 옆넓이를 살펴보니까 옆면의 가로의 길이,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길이는 밑면의 둘레의 길이와 같다. 우리 이건 전개도에서 이미 공부를 했던 내용입니다. 그러니까 이 옆면이 직사각형 형태라서 가로 곱하기 세로로 넓이를 구해줄 텐데 이때 가로의 길이는 밑면의 둘레의 길이와 같은 걸 알 수 있어요. 그래서 옆넓이 가로 곱하기 세로인데 가로는 밑면의 둘레의 길이, 세로는 이때 원기둥의 높이가 되겠습니다. 자, 그래서 겉넓이 구하는 공식을 굳이 쓰라면 이렇게 됐어요. 그럼 여러분이 이 겉넓이를 이 파이 알 제곱 더하기 이 파이 알 에이치 이렇게 외울 필요가 없이 머릿속에 뭘 생각하면 되냐면 전개도를 딱 기억해서 아, 맞아. 겉넓이는 밑넓이 두 개에다가 밑넓이 두 개를 다 더하고 그 다음에 옆넓이까지 더해주면 돼. 그런데 이때 기억해야 될 것은 옆넓이의 가로의 길이가 밑면의 둘레의 길이와 같아. 이것만 기억해 주시면 됩니다. 여기를 좀 더 기억해 주면 복잡하지 않게 문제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. 자, 부피 한번 살펴볼까요? 원기둥의 부피, 당연히 여기에 있는 원넓이를 높이만큼 이렇게 쭉 하고 끌어올리면 원기둥의 부피를 구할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 밑넓이 곱하기 높이만큼 쭉 올리면 곱하기 높이를 해주면 되겠죠. 그래서 부피도 파이 알 제곱 에이치라는 식이 나오긴 하지만 파이 알 제곱이 뭐예요? 그렇죠. 반지름이 R인 원의 넓이, 즉 밑넓이를 얘기합니다. 그래서 밑넓이 곱하기 높이, 이걸 기억하면 훨씬 쉽게 여러분이 이해할 수 있습니다. 밑면의 반지름의 길이가 R, 높이가 H, 원, 인, 원기둥의 겉넓이를 S, 부피를 V라 하면, 자, 원기둥의 겉넓이 어떻게 구할 수 있어요? 밑넓이 곱하기 이 더하기 옆넓이인데요. 이 밑넓이는 반지름의 길이가 R인 원을 얘기하니까 파이 알 제곱 곱하기 이 더하기 옆넓이의 가로는 이 밑면의 둘레의 길이니까 이 파이 알 곱하기 H. 자, 원기둥의 높이 저렇게 계산해 줄 수 있습니다. 원기둥 부피는 밑넓이 곱하기 높이니까 밑넓이는 파이 알 제곱, 그 다음에 원기둥 높이 계산해서 파이 알 제곱 h 이렇게 생각해 줄 수 있죠.
자, 원기둥의 부피를 구하는 원리를 다시 한번 생각해 봅시다. 원기둥을 한없이 이렇게 작게 잘라요. 그래서 엇갈리게 이어붙이면 원기둥이었던 게 사각기둥에 가까워지는 걸 알 수 있죠. 그러면 이때 사각형의 가로의 길이는 어디의 길이와 같냐면 이 원의 밑면의 반원의 둘레의 길이와 같죠. 그래서 원둘레는 이 파이 알인데 반원의 둘레의 길이와 같기 때문에 반 잘라주면 가로의 길이가 파이 알이 되는 걸 확인할 수 있어요. 자, 그 다음에 이때 이 직사각형의 세로는 어떻게 돼요? 그렇죠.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니까 반지름과 길이가 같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결국 얘가 사각 기둥에 가까워지면 밑넓이 곱하기 높이 하면 부피를 알 수 있죠. 밑넓이 계산하기 위해서 가로 곱하기 세로 하면 결국 파이 알 제곱이 되고 거기에 높이인 h를 곱해주면 원기둥의 부피는 파이 알 제곱 h가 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원기둥의 전개도가 아래 그림과 같을 때 다음을 구하시오. 자, 첫 번째 밑넓이 구해봅시다. 밑넓이 구하려고 보니까 반지름이 삼 센티미터인 원인 걸 알 수 있어요. 자, 그럼 원넓이 구하면 되죠. 파이 알 제곱. 자, 파이 곱하기 반지름이 삼이에요. 삼의 제곱. 그러면 구 파이 제곱 센티미터가 됩니다. 자, 이 번은요. 옆면의 가로의 길이에요. 그러면 옆면의 가로의 길이는 누구랑 똑같냐면 여기 밑면의 둘레의 길이와 같잖아요. 그럼 반지름이 삼인 원의 둘레의 길이는 육 파이인 걸 알 수 있습니다. 육 파이 센티미터입니다. 어, 여기다 적어줍시다. 여기는 밑넓이니까 구 파이 제곱 센티미터가 돼요. 자, 그러면 이제 옆넓이 구할 수 있어요. 가로 구했잖아요. 가로 곱하기 세로 계산해주면 사십이 파이 제곱 센티미터가 됩니다. 겉넓이 어떻게 구하나요? 그렇죠. 밑넓이 곱하기 이 더하기 옆넓이 해주면 되니까 십팔 파이 더하기 사십이 파이. 자, 계산하면 육십 파이 제곱 센티미터가 되는 걸 알 수 있습니다. 겉넓이는 육십 파이 제곱 센티미터입니다. 자, 이 번 오른쪽 그림과 같은 원기둥에서 다음을 구하시오. 일 번 밑넓이. 여기 밑넓이 반지름이 삼 센티미터인 원넓이 구해주면 되겠죠. 자, 그럼 원의 넓이 반지름이 삼 센티미터예요. 그러면 구 파이 제곱 센티미터인 걸 알 수 있습니다. 자, 부피 구해줄까요? 부피는 밑넓이 곱하기 높이예요. 자, 한번 써볼까요? 부피는 밑넓이 곱하기 높이. 밑넓이가 구 파이 제곱센티미터, 높이는 오 센티미터예요. 그러면 이 친구는 사십오 파이 세제곱 센티미터가 되겠죠. 자, 구 파이 제곱센티미터, 부피는 사십오 파이 세제곱 센티미터가 됩니다.